오늘 지금 여기 한사람에게 집중하기. 오늘 지금 여기 누구요? 한사람에게 집중하기입니다. 페이지 이백육십구 페이지예요. 그렇게 조금씩 고객을 늘려가며 이탈을 방지하고 재구매를 늘려가면서 시장의 필수적인 존재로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시장의 어떠한 존재요? 필수적인 존재로 성장해 나가는 것. 고객을 조금씩 늘려가고요. 이탈을 방지하고요. 재구매를 늘려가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중간 부분 보세요. 시도를 하다 또 말기를 반복하다 보면 하염없이 시간 흘러가고 결국 지치게 되며 스스로 포기할 확률 또한 높아집니다. 자, 모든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뭔가를 내가 시작을 했어요. 근데요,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시는 분 여기 계시죠? 네, 저도 뭐 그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내가 진짜 이게 맞다라는 확신이 왔을 때에는요, 끝까지 한번 쭉 가야 되는데, 아, 어떤 어떤 환경적인 어려움들 또 이런저런 일들이 막 오다 보면 어떻게 해요? 그냥 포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기를 반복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시간만 흘러갑니다. 결국 지치게 되고요. 스스로 모든 것들 그냥 포기하는 확률들이 계속 높아지는 거죠. 자, 오늘 우리 지금 여기에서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뭔가 결정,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그냥 하자. 끝까지 한번 가보자라는 어떤 마음의 결정들을 다시 한번 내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될 때까지 시도하세요. 언제까지요? 될 때까지 그냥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작게, 그리고요, 많이 시도해 보세요. 많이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발 매일 매시간 시도를 뭐 하지 말라? 멈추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될 때까지 하시고요. 멈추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다 말다가 아니라 어떻게요? 될 때까지 멈추지 말고 그냥 한번 쭉 나가보는 거죠. 자, 그가 구매를 시작할 때 기대하는 뭘요? 가능성을 헤아려라. 이백팔십 페이지인데요. 그가가 누굴까요? 고객입니다. 고객이 구매를 시작할 때 고객이 기대하는 가능성을 헤아려야 됩니다. 그리고 고객이 구매의 과정에서 겪어야 하는 그 두려움을 동반해야 되고요. 마지막, 고객이 구매를 끝냈을 때는 전파해줄 뭐요? 이야기를 들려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의 시작과 고객의 과정과 고객이 뭔가를, 어, 맞췄을 때의 그 가능성, 두려움, 이야기를 네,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시작과 과정과 끝에 모든 것들 고객 중심으로 고객을 만족시켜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어, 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서 구매해야 된 이유를 어떠한 자세? 이 자세에서 찾을 수 있고요. 우리를 브랜드로 만들어줄 동기 또한 이 자세에 있습니다. 어떠한 자세요? 이 자세인데요. 그게 뭘까요? 바로 고객을 위한 행동을 상상하기 전에 고객과 같은 그 위치에서 모여 바라보고 경험하고 공감해야 됩니다.
고객 관점에서 고객과 같은 위치에서 고객의 눈, 고객의 귀, 고객의 입, 고객과 같은 위치에서 바라보고 경험하고 공감하는 것이요. 이 자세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고객이 바라보는 것 내가 바라보고요. 고객이 경험하는 것 내가 경험하고 고객이 공감하는 것 내가 공감할 수 있도록 고객과 같은 위치에서요. 네. 당신도 누군가에게는 고객이기에 그 모든 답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니까 당신이 기대하는 자세로, 여기요. 당신이 기대하는 자세로 그들을 마주하는 자세를 갖춰라. 정말로 그 고객의 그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정말 그, 그 어떤 비춰지고 그 느껴지는 그 너머의 것들까지도 헤아릴 수 있는 정말로 고객 중심, 고객 관점, 당신이 기대하는 자세로 그들을 마주하는 자세를 갖춰라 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고객을 찾아라. 두 번째, 두드리고 들어가라. 세 번째, 한 명에게 하나씩 팔아라. 이게 뭐예요? 고객을 찾아야 되고요. 두드리고 들어가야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세 번째인데요. 한 명에게 하나씩 파는 겁니다. 아직 오지 않은 천 명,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몇 명이요? 한 명, 그 한 사람에게, 한 명의 고객에게 집중하는 거죠. 아직 오지 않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아니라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이요. 이게 어떤 비즈니스, 영업, 마케팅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이 원칙들은 적용됩니다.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삶의 태도고 삶의 자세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거죠. 에, 정말로 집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직 오지 않는 천 명이 아니라 지금 눈앞에 앉아있는 한 사람에게 집중하십시오. 그가 천 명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게 마지막 페이지거든요. 저는 내 운명은 고객이 결정한다 해서 오늘 이백팔십삼 페이지에 제가 핑크색으로 밑줄 친 바로 이 부분이요. 내 구역에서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것에 집중할 것. 저는 이게 내 운명은 고객이 결정한다의 어, 가장 중요한 네, 한 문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박종윤 저자님의 입장에서 이게 가장 핵심이 아닐까라고 저는 감히 생각해 봅니다. 내 구역에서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것에 집중할 것. 아, 불평하고 원망하고 다른 사람 탓하고 환경을 탓하고 어떤 타이밍을 탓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오늘 내가 여기 있는 이 자리에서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것에 집중해 보는 것이죠. 제 표현으로는요, 심겨진 곳에서 꽃을 피우라라고 저는 바꿔보고 싶어요. 선배님들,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꽃을 피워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내 구역에서, 선배님들의 삶의 그 영역에서 사랑받는 존재가 되는 것에 집중해 보시는 오늘 하루 되시면 어떨까요? 심겨진 곳에서 꽃을 피우는 것, 심겨진 곳에서 꽃을 피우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